기도합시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한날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작은 손길로 병들고 가난하고 소외된 이웃들이 하나님 힘을 얻고 또 믿음과 소망과 사랑 속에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 함께해 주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께 영광의 말씀입니다. 천천히 봉사합시다. 두 발자국씩 손 닦으셨나? 네, 손 다 닦으셨네 벌써. 정확하게 그렇게 배식하더라. 서로 이렇게 겹치지 않게 또 모자라지 않게. 네. 오늘 날씨가 아주 따끈따끈합니다. 예, 이제 뭐, 예, 늦봄, 어, 초봄 같은데 요즘은 조금 이렇게 날씨가 빨리 더워진다고 그러죠. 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네, 믿음, 소망, 사랑 앞에 손 모으고 기도하겠습니다. 믿음, 소망, 사랑, 은혜와 사랑이 충만하신 하나님, 오늘도 저희에게 하루를 주시니 감사합니다. 또 이렇게 지켜주시니 감사합니다. 이렇게 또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또 이렇게 여기까지 나올 수 있도록 건강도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의 영혼이 잘되고 범사가 잘되며 강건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음식 먹고 더욱더 하나님 사랑하고 이웃 사랑하고 서로 사랑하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수고하는 봉사자의 손길들이 있습니다. 늘 영혼이 잘되고 범사가 잘되며 강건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입니다. 네, 천천히 도시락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네, 표 하나 주세요, 여기. 표 하나 주세요. 여기 있어, 목사님 저 도시락 하나 갖다 주세요. 음, 응? 음.
갔어요.
아, 그러셨구나. 아이고, 귀하신 마음 같아요.
아이고.
네.
사랑은 언제나 오래 참고 사랑은 언제나 온유하며 사랑은 시기하지 않으며 자랑도 교만도 아니하며.